지금 민서 자세 교정 17분부터 시작해가지고 30분까지 할미하고 지금 가만히 앉아있는 지금 자세 교정, 산만한 거 고치려고 지금 그거 교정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 민서 잘하고 있어요. 산수 문제도 지금 기본을 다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문제 10문제 했고요. 자세를 고쳐야지 산만해서 그래 안 그래야지 어떻게 치료도 안 하고 그렇게하지. 응? 응, 병원 갈 필요 없이 고치 손 아가 응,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지. 근데 할머니 쳐다보면서 말은 해도 돼요. 응, 말 같은 건 해도 돼요. 응, 우리 노력해서 고쳐봅시다. 알았지요? 응. 병원 가서 치료하는 게 나아요? 아니면 할머니하고 이렇게 고치는 게 나아?
할머니.
응, 그래. 응. 첫째, 산만하면 아무것도 머릿속에 안 들어가요. 그래갖고 10짜리 이 빼기도 다 잊어버린 거 아니야. 응? 할머니 깜짝 놀랐어요. 응? 응. 그러니까 왜야?
할머니.
응,
그 저기 또 사우나 그거 초록색이랑 빨간색 그게 뭐야?
응, 응. 그것은 온천이라는 표시, 목욕탕이니까 물이 나오는 거 아니야. 물, 응? 어,
근데 거기가 목욕탕이야?
응, 목욕탕이에요.
새로 그 할미랑 나 옛날에 다녔던 목욕탕 말고 새로운 목욕탕.
목욕탕. 응, 이게 먼저, 이게 더 오래됐대.
그 망한 목욕탕?
응.
망한 목욕탕.
아니야. 할미하고 내가 그것이.